쌀이 쌀이로. 자. 아 이렇게 쌀이 쌀이가 딱 이렇게 별도로 돼 있네요. 여기 좋다 여기 딱. 자 여기 와서 여기 이로 와서. 크리스 제이는 누가 누가 살이쌀이 시켜 주시는 거야? 남인균 님. 어유, 똘똘해라. 블레시는동진 님. 어, 자, 많이 들어. 들어가기 전에 많이 붙어. 자, 여기에 두 사람 이분이 부완패소캔낫 리메인 바이올 해야 돼. 자, 들어가서 감사합니다. 알아서 알아서 들어가서 골르세요 자기 필요한 거 고르세요 하여튼 어우, 좁네 생각보다 좁아 자, 저기 저 에리저 엄마 에리저 엄마 이쪽으로 잠깐 나오세요 나오세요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예, 나와, 나와, 나와 you come out 주인 필요 없어요 자, 알아서 골라 알아서 골라 가지고 고 바닥에다 내려놔 put there down put down에다 내려놔 그리고 한꺼번에 계산할 거야. 아시래가로벤 좁아서 들어갈 수가 없네요. 보니까는. 에, 여기가 크리스테인의 집. 아, 여 여기가 에리샤네 집이죠. 에리샤 엄마가 사리사리를 한다고 합니다. 아, 이게 유어 시스터예요. 그런데 왜이 코멘트를 여기로해 주지? <laughs> 어, 쌀이 싸리 쌀이를 하기 전에 제가 교사한테 물어봅니다. 오늘 누구네 집 쌀이 싸리 쌀이를 어, 하는 게 좋을까요? 이렇게 물어본다고. 야. 야, 저기 너 누구야? 너그그 그 라면을 네가 사는 거야, 지금? 야, 너 한국 라면 맨날 갖다 먹는 놈이 그 라면을 왜 필요해? 난 이해를 못 하겠네. 그렇잖아. 너아 야, 아직 저 때가 들어서 야, 저누구야 지금 다들 저기 저 고참들 그 엔터들은 어 필리핀 필리핀 라면 이제 못 먹는다 그러던데 너는 아직도 그 필리핀 라면을 담고 있니? 그 희한한 일이네. 발라카 애니 애니 하여튼 하여튼 토탈 파이브 언더드만 나오는데 어 교사한테 이제 물어봐요. 저기 도, 저기 저 누구야? 크리스 제인 하고 블래시하고 체인지 체인지 블레식하고 체인제이로 나와 어꼭 그 앞에서 해너 화면에 안 나와 어 교사한테 물어봐서 발야 할라까 봐야 할라까 발야 할라까 봐 할라까 하여튼 파이브 언더레드만 나오는데 저놈이 장난하는 예그 어쨌든 어 누구네 싸리싸리 싸리 싸리 스토어를 해줘야 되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래서 어, 가급적이면 좀 도와줄 수 있는 데를 도와줘야 돼요. 어차피 쌀이 쌀이 이거 이거 별볼거 하나도 없어요. 솔직한 얘기로 여러분들 잘 아, 아시지만은 그러니까 길거리에서 목이 좋은 데서 뜨내기들을 대상으로 해서 쌀이 쌀이 스토아를 하면서 어 그러면서 혹시 그뒤 배경에 있는 거주지에 있는 사람들이 정말로 딱 한정된 그 우땅만 해가지고 그 우땅을 갖고 또또 또 가져가고 우땅을 갖고 가져가고 이런 체계가 돼야지 잘못하다가 보면은 1 0 0 0 넘어가는 우땅 생기면 안 갚아요 다른 데로 갚아버립니다 예, 우땅을 하다가 우땅이 많아지면은 그냥 다른 쌀이 쌀이 가갖고 또 거기 가서 현찰 주고 우땅 한 대는 생전 안갖고 금방 망해요 여기 보세요. 배구에뭐 맷집이나 있어 요 여기에. 이 사람들을 상대로 해서 장사하는데 이게 길이 왔다 갔다 하는 데가 아니라딱길여 하나입니다 이쪽으로 작들은. 맷집이나 되지도 않는데 에이, 참 그런데도 어떻게 여유가 되면은 쌀이 쌀이 수탈을 하니 뭐. 크리스 제인도 똘똘하고 블래시가 네. 어 됐어 어 일로 줘봐 자 칼크레이터 어디 있어 요 칼크레이터 자 여기서 칼크레이터 칼크레이터 이건 뭐 프라이스, 프라이스 반장 하시겠네 잠깐만 블래 블레... 블래시 아, 이거 들어 자 필라 아 필라 하우먼치 45타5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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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5 5임스5어자 5. <laughs> 오픈 오픈 <웃음> 2 4 5빨리이자2 2 5 란다 2 2 5자 <laughs> 됐고 또9타 i 스 e 3. 9 times 3. 9 times 3. 9 t e 3. 9 times 3. 9 <laughs> <laughs> <자, 그럼, 웃음> 아, times 3. 9 times 3. 9 times 3. 9 t i m 다 s 3. 9 times 3. 9 times 3. 9이7 m e 다 3. 9 times 9 9 i e 9 times 9 2 7 m e s 9 e i t i i t t 9 알았어. 그다음에 소이 소스. <laughs> 비니갈 8. 그럼 9 18. <laughs> 자. 또 이거는 <laughs> 다우니다서티부티그 <Then, sir>. <laughs> 네. 그런 거는 <laughs> 계산 안 해도 돼요. This one, I don't know, sir. 이건 뭐야? 이거, 이거 이, like 아, 20야. I 아 n t so know s 하 r 바이 봐서 알아. 이거 토요일 볼 이거 막이이 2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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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e 20, 20, 2이 20, 20, 20, 20, 20, 20, 20, 20, 20, 이0 20, 20, 20, 20, 20, 20, 20, 20, sir 2 가격을, 야, 여기, 쌀이 쌀이 <목소리가> 이제 못해, 힘들어, 이러면. 가격을 모르는데 왜 이쪽으로 리코멘드를 했어 그래. 발라가 <목소리가> 니꺼야, 네 not m 어, 그냥, 그냥 집어넣으면 안 되지. 일 줘야지. 어. 야, 이, 갖고 나와. 일 줘, 일 줘. 야, 이, 큰일 나겠다, 여기. <목소리가> 이거 얼마야 이거는 g 10 g r 요 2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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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0 사리사리 스토어에 해보니까 피부틴 투떨티에 빅맨 투스? 빅 사이즈는 빅 사이즈가 얼마더라? 빅 사이즈가 이거는 피부틴인데. 아, 또 아, 아이 낫. 어? In 어? In save m o r 인 it's f i f t but 아, 어. 어. 알았어, 18 해줄게, 18. 나나? Uh. 아, 나나 쌤, my s i s t 누가? <laughs> 아휴 진짜 어, 자 이거는 이거는 어, 얼마 얼마나? 이거? 완전 폭리네 여기 <laughs> 어. 돈 터치 <laughs> 돈 터치 <웃음> <웃음> 이런 포만 얹으면 되고 아우 어, 너무 많이 이쁘. 이거는 16 16 16 16 16 16 16 1 야 저기 템만 더 사라 템만 블레쉬 피부틴 투엘브야 여기는 왜이랬어 갖고 와 하나만 갖고 와. 하나만 하나만 온니완어부사라자 응? 예. 음. 일로 오셔 <laughs> 응. 여, 여, 보, 여기를 보라고 여기 칼리카디디 어이 나고 이 나오시라고 아웃사이드 아, 주인이라고 거 들어가는 게 아니야 자 됐지 이거 보세요 아 진짜 이 오늘 쌀이 쌀이 진짜 주인 마음에 안 들어 감사합니다. <laughs> 됐죠 자 이거 다 담아갖고 가는 거야 빨리 이자 이거 누가 해주신다고 감사합니다 농주님 감사합니다 아어가 <laughs> 자, 그 다음에, 크리스 제인, 빨리 나오세요. 어, 가, 이제. 가, 가서 열심히 또부작거려 갖고 나와, 일로. 일로, 일로 줘. 어, 일로 나와. 자, 자 크리스 제인, 이 봉다리 들어요. 자, 여기, 에시 엄마가 들어요. 자, 냅두고. 자 이제부터 시작하는 거야. 여기서 C 어디 갔어? C 클리어 어디 갔어? 클리어. 뭐? 아 구구단도 안 되면서 계산기는 왜 이렇게 어려운 걸 써? <laughs> 계산기는 무슨 공학 계산기를 쓰고 있네. 진짜 화자가 근데 자 빨빨리 리 얘기해요. 프라이스. 오케이. 또 10이 어느거예요 없어요? 오케이 20어 떨티. 됐죠? 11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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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이건 얼마예요1 9 9 45 크리스 틴 나와 어. 누가 이렇게 벨이 울리는거야 필라 15 15? 1 5 짜리 어디있어요? 1 5 짜리 두개3지 이거 어때 이거 뭐야 이거 3지자 네가 네가 계산기 눌러 자 네가 계산기 눌러 크리스틴 네가 자 이거 이거 나인이라 그랬지 자 네가 계산기 붙대요 아좀 조용히 해봐 조용히 예자 네, 됐어 또 이거 얼마에요 하우마치 원. 나인이래, 자. 아, 잘하네. 자, 이거. 20. 20. 네, 20 누르고, 이거는. 15인치. 15인치래. 자, 다섯 개야. 다섯 개. 5개. 아니 아니 아니롱롱 롱. 롱. 다섯 개면은 다섯 개면은 응? 다섯 개 피부팅이 돼. 세븐티, 세븐티 파이브. 파이브. 세, 어, 세븐티, 세븐티 파이브. 파이브 그렇지. 자 이거 한번 치. 포티 파이브 뜨리. 어 포티 파이브 포. 요렇게 하면 얼마요, 이거? 요거 얼마? How much? 45두 개. 90. 어, 그러면 요것도, 90. 요것도 90잖아. 90. 그러면 합이, 합이 얼마야? 토탈. 어, 그렇지. Good. 그렇게 <laughs> 어, 자. <laughs> 자, 요거, 요거 얼마씩이야? 다 까자, 요거. <laughs> 요거 얼마야, 요거? <laughs> 빌라. 9. 9이에요. 9 5. 9 5. 5. 그 다음에 이것도 하나 먹어 투엘브래 투엘브 어밀1소1어0 0은어0은이0이거0야 이거 은 10은? 10은? 1 0이 10은? 10은? 거0은1거은1 빨리 가서 그 캔디라도 하나 갖고 와봐요 캔디 캔디, 캔디. 아 캔디 갖고 와보라고 뭘 하우마치 자 하와 크리스징 아 캔디 통 갖고라고 오 이렇게 브링 캔디 케이스 줘요 저 브링 응자 북산 북산 자 파라소도 고마워요 프리 서비스예 아, 네. 아? <웃음> <웃음> 자, 자, <laughs> 아참 누가 주시는 크리스인 인사구가 이제. 남인규님 감사합니다. 어, 어, 가.